안녕하세요. 똑순이네 정원이에요. 음, 저는 이 호야를 봄에 구입했거든요. 그런데 한 포트 사다가 여기다 이렇게 시, 음, 화분에 심을 적에 음, 잎꽂이를 흙에다도 해놓고 어, 물꽂이를 두 개를 해놨어요, 봄에. 그런데 이렇게 음, 물꽂이에서 뿌리가 잘 내렸네요. 이렇게 길게. 그래서 여름에 심으려다가 또 여름에는 음, 습기가 많아서 또 무름병이 올까봐 심지 않고 찬바람 나면 심어주려고 음, 기다렸어요. 그래서 음, 결국은 음, 예쁜 그릇에다가 심으려고 이렇게 물꽂이 뿌리 잘 내린 거를 영상에 이렇게 올리고 싶어요. 음, 이거는 여름에 여름에 비치후리대라고 동영상에서 어, 이름을 잘 몰랐는데 비치후리대라고 나오더만 샐러드보르하고 이 비치후리대고 이름이 같은 건가, 앞으로 더 이렇게 자세히 관심을 가져서 이름을 확실히 알으려고 해요. 근데 음, 장마 오기 전에 음, 유월달쯤 이거는 물꽂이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대가 이렇게 큰 건데도 물꽂이를 해놨는데 이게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서 찬바람 음, 이제 났으니까 가을로 접어들었으니까 이것도 예쁜 화분에다 심어 주려고요. 이거는 장미 허브인데 음, 팔월 초에, 음, 아니 팔월 초가 아니라 지금 구월 달에 추석이 들었으니까 어, 구월 초에 이거를 이렇게 적심해서 제가 물꽂이를 해놨어요. 음, 저희 집에 조그마한 저 장미 허브가 있는데 음, 잘 안 크더라고. 화분이 적어서 그러는지. 그래서 아는 지인 집에서 이거를 이렇게 몇 가지 적심해서 가지고 와서 이제 이렇게 물꽂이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한 보름 정도 됐는데 뿌리가 이게 많이 내렸네요. 그래서 이거는 보름밖에 되지 않았는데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리고, 음, 이게 이 비치 우리대는 음, 초봄에 했고, 이 호야는 음, 이른 봄에 했거든요. 이 호야는 잘 뿌리가 잘 안 내리더라고요. 지금 잎꽂이 흙에다 해놓은 거는 아직도 이 뿌리가 내렸는가 몰라도 아, 뽑아보진 않았어요. 근데 이 물꽂이는 음, 하얀 투명 그릇에다가 해놓으니까 이 뿌리 내림이 하얗게 물만 갈아주면 되니까 내림이 이렇게 보이길래 이렇게 많이 내려서 오늘은 음, 예쁜 화분에다 심어주려고요. 그래서 이 호야를 봄에 한 포트 음, 이천 원 주고 사다가 여기다 심을 때 음, 뒷부분에서 음, 그 잎을 몇 개 땄어요. 따서 물꽂이 해놓고 일반 흙에다 잎꽂이 해놓고 했는데, 이거는 몇 달 지났다고 하지만 이렇게 잘 크고 음, 환경이 맞는가 봐요. 음, 그 포트가 아주 적었거든요. 조그만하게. 근데 이렇게 잘 컸어요. 이건 사, 오 년이 넘어야 꽃이 핀다고 하는데, 음, 사, 오 년 이제 기다리는 과정에서 잘 그 성장해서 죽지 않고 음, 꽃 피는 그 몇 년 동안 기다리면서 잘 기르는 게 제 과정이죠. 과제죠. 근데 이런 장미 허브, 이게 실내에다 놓으면 공기 정화도 되고, 음, 장미 꽃같이 이렇게 예뻐서 인기가 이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그마한 그 분이 있는데, 음, 분이 적어서 그런가 잘 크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아는 지인이 많이 풍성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몇 가지 이렇게 적심해서 물꽂이 지금 보름 됐는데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 좀 큰 화분에다가 심어 주려고요. 그래서 음, 물꽂이 해 놓았을 때 이렇게 뿌리가 잘 내리는 거 과정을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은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 샐러드볼인가 이 이름을 확실히 모르거든요. 비치후리댄가는 이제 제가 잘 기르면서 또 동영상을 잘 관심 있게 보면은 음, 정확한 이제 이름이 예, 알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예쁜 그릇에다 잘 심어서 잘 기르면서 관심을 갖고 음, 지켜보고, 이제 이 호야는 이 년 동안 잘 늘어지게 잘 길러서 꽃도 보고 그런 과정을 준비하느라 이렇게 음, 뿌리 내림이 이 보름 만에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려서 저도 신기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음, 장미 허브, 호야, 이 음, 비치후리대 이 세 가지를 오늘 영상을 준비하는 똑순이네 정원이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